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3개월이 되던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그들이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이르러 그 광야에 장막을 치되 이스라엘이 거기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모세가 내려와서 백성의 장로들을 불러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그 모든 말씀을 그들 앞에 진술하니 백성이 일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네게 임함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들이 듣게 하며 또한 너를 영영이 믿게 하려 함이니라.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아뢰었으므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이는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온 백성의 목전에서 시내산에 강림할 것임이니 너는 백성을 위하여 주의 경계를 정하고 이르기를 너희는 삼가 산에 오르거나 그 경계를 침범하지 말지니 산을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라. 그런 자에게는 손을 대지 말고 돌로 쳐 죽이거나 화살로 쏘아 죽여야 하리니 짐승이나 사람을 막론하고 살아남지 못하리라 하고 나팔을 길게 불거든 산 앞에 이를 것이니라 하라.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 백성에게 이르러 백성을 성결하게 하니 그들이 자기 옷을 빨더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준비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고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라 하니라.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 기슭에 서 있는데 시내산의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 감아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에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여호와께서 시내산 곧 그 산 꼭대기에 강림하시고 모세를 그리로 부르시니 모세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백성을 경고하라. 백성이 밀고 들어와 나 여호와에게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또 여호와에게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에게 그 몸을 성결히 하게 하라. 나 여호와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산주위에 경계를 세워 산을 거룩하게 하라 하셨사온즉 백성이 시내산에 오르지 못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가라, 너는 내려가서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제사장들과 백성에게는 경계를 넘어 나 여호와에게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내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내려가서 그들에게 알리니라. 20장.
하나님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뭇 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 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그들이 볼 때에 떨며 멀리 서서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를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백성은 멀리 서 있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흑암으로 가까이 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라. 내가 하늘로부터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 스스로 보았으니 너희는 나를 비겨서 은으로나 금으로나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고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내 양과 소로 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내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내가 네게 돌로 제단을 쌓거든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 네가 정으로 그것을 쪼면 부정하게 함이니라. 너는 청개로 내 제단에 오르지 말라. 네 하체가 그 위에서 드러날까 함이니라. 아멘. 19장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내산에 강림하신 여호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나 시내 광야에 이르렀습니다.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이르러 장막을 치고 이스라엘이 거기 산 앞에 장막을 치게 되었습니다. 이같이 장막을 쳤을 때 하나님께서는 독수리 날개로 업어 내게 인도하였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다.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게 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속한 백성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독수리 날개로 업어서 인도해 주셨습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나 혼자 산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독수리가 자기 새끼를 업어서 날개로 업는 것처럼 인도해 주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렇게 안전하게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다 말씀을 합니다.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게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소유는 어떤 존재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때 그는 하나님의 소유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하나님의 소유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복종하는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온전한 소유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여러분과 저를 샀습니다. 예수님의 피 때문에 여러분 구원받았고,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의 소유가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나라를 찬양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소유가 됐으니 우리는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소유주인 주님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시고 완벽하게 보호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니 어떻게 해야 됩니까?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임자가 있는 몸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아버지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을 잘 듣고 언약을 지키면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겠다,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나라입니다. 하나님께서 리브가가 임신했을 때 태중에 두 민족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두 나라가 있는 거죠. 두 국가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가 나가면 하나님의 나라가 돌아다니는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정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제사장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제사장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의 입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영적인 권세를 이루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마귀는 이 땅에 마귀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힘쓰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4장에 보면 자기에게 다 주었다, 자기가 바로 이 세상의 왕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공중의 권세는 내가 잡았고 내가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마귀가 우리가 드리는 제사를 빼앗아갑니다. 아주 나쁜 놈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거룩한 백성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깨끗하게 해주셔서 여러분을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깨끗하게 살아야지요. 예배하며 살아야지요. 말씀 들으며 살아야지요. 순종하며 살아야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야지요. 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0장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 하나님 나라의 제사장 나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거기에 걸맞는 제사장 백성의 삶을 이렇게 살아라 라고 우리에게 헌법과 같은 말씀을 주셨습니다. 십계명을 주셨는데 삼중 목적이 있습니다. 십계명은 만인을 위해서 주신 말씀입니다. 그리고 불신자를 위해서 주신 말씀입니다. 성도를 위해서 주신 말씀입니다. 1에서 4계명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이냐 라고 하는 말씀을 주신 것이고, 5에서 10계명은 인간과 인간 사이에 관한 것입니다. 1400년이 지나서 예수님은 이 말씀을 두 가지로 요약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사랑으로 요약해 주셔서 말씀을 해서 예배정신, 윤리적인 관계, 이웃과의 관계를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에게 말씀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서 십계명과 예수님의 가르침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첫 번째 계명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4장 10절에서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했습니다. 2계명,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 누가복음 6장 13절에서 두 주인을 섬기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3계명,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마태복음 5장 34절에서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입니다 말씀했습니다. 4계명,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마가복음 2장 27, 28절에 안식일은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5계명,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셨죠. 마태복음 10장에서 아비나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않다고 말씀했습니다. 6계명, 살인하지 말라. 마태복음 5장 22절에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는다고 했고 미워하는 자는 살인한 자라고 했습니다. 7번, 간음하지 말라 했습니다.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이미 마음에 간음했다고 했습니다. 8계명, 도둑질하지 말지니라. 마태복음 5장 40절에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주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말씀을 했습니다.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10계명입니다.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지니라 말씀했습니다. 누가복음 12장 15절 말씀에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축복의 하나님이십니다. 기적의 하나님이십니다. 살리는 하나님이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알지 못해서 잘 깨닫지 못하니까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어떻게 살면 세상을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지 자세하게 조목조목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계명을 따라 살면 복을 받습니다. 계명을 따라 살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계명을 따라 살면 형통합니다. 계명을 따라 살면 장애물이 없습니다. 이 계명은 우리의 눈을 밝게 합니다. 이 계명은 우리로 행복하게 하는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히 살게 하여 주시며 말씀을 따라 기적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며 복이 넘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